이게 원래 일회용 컵이라는 게 일회용이에요. 다 치워야 되는 거 알죠, 이거? 열심히 난 잘래.
그치.
너 내가 내 물건 함부로 만지지 말라 그랬지.
지금 밥 주는 거예요, 이거.
재민이 사탕 먹을까? 네. 이거 해서 어떡하겠다고?
네, 내 워터파크에서 마이크가 더 커졌어요.
아, 거기는 소음이 많으니까
네. 마이크가
삐뚤었잖아, 지금.
이제 채워야 돼요.
뭘 채워?
삐뚤어진 부분을. 조금씩 완성돼가요.
민호는 어디 있니? 자? 어디 가서 자는가 본데.
이건 없어졌어요. 많이 커졌지?
진행이 좀 남았어, 아직.
됐다.
아. <laughs>
자랐어요.
이 크기에 MC의 권한이 다 들어있어. 이게 커질수록 MC의 권한이 세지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지?
눈도 저기.